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오늘은 현재 잠잠한 알테오젠의 주가 흐름을 한번 분석해서 예상해 보겠습니다. 알테오젠의 실적, 자회사 합병 현황, 그리고 기술 이전 가능성 등을 면밀히 검토하고 이를 바탕으로 향후 주가 전망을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알테오젠 25년 1분기 실적입니다. 뉴스로 보셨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837억 달성으로 역대 분기 최대입니다. 글로벌 제약사 아스트라제네카로부터 받은 기술 수출 계약금과 알트비포 상업화 물질 공급에 따른 제품 매출이 주요 요인입니다. 지난 3월 아스트라제네카와 체결한 기술 수출 계약은 3종의 항암 치료제에 알트비포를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를 부여하는 것으로 총 13억 5천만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약 1조 8,435억 원 규모입니다. 계약금만 하더라도 4,500만 달러, 약 614억 원에 달하죠. 또한 알트비포가 적용된 첫 피하주사 제형 치료제의 상업화를 앞두고 파트너사의 히알루로니다제 원료를 공급하면서 관련 제품 매출이 약 100억 원이 발생을 했습니다. 알테오젠은 6개의 글로벌 제약사의 하이브로자임 알트비포 플랫폼 기술을 기반으로 피하주사 제형 치료제 개발 권리를 기술 수출한 상태로 올해 해당 기술이 적용된 첫 피하주사 항암제 머크사의 키트루다 SC 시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더불어 알테오젠 관계자에 따르면 알트비포 단독 제품인 테르가제주의 시판과 중국에서 판매 중인 허셉틴 바이오시밀러 알트 L2의 로열티 유입 등으로 안정적인 수익 기반이 점차 확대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연간 2건 이상의 하이브로자임, 즉 알트비포 플랫폼 기술 수출 계약을 목표로 삼고 있는 만큼 다음 실적도 굉장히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최근 알테오젠의 두 자회사 알토스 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알테오젠 헬스케어가 합쳐져서 알테오젠 바이오로직스라는 이름으로 새롭게 출범한다고 발표했죠. 출범 9개월 만에 자회사를 흡수한 이례적인 결정인데요. 이 합병이 왜 중요한지 5가지 포인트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영 효율 강화입니다. 알테오젠은 이번 합병의 목적을 조직 통합과 자원 활용의 극대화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중복 인력 및 비용을 줄이고 운영 효율을 높이기 위해서 전략적인 움직임을 취한 것입니다. 두 번째, 사업 기능 통합입니다. 알테오젠 헬스케어는 유통, 마케팅 중심이고요. 알토스 바이오로직스는 개발, 제조 중심의 역할을 해왔는데요. 이번 합병으로 사업 기능이 한 곳에 모여져서 의사결정과 실행의 속도를 높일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 지배구조 간소화입니다. 두 자회사 간 복잡했던 구조를 하나로 통합해서 지배구조가 단순해지고 기업의 전략적 방향성이 명확해집니다. 네 번째, 재무 리스크 완화입니다. 알테오젠 헬스케어는 출범 이후 자본 잠식 상태에 있었고 실적도 부진했는데요. 이번 합병으로 재무 리스크를 정리하고 모회사 입장에서 부담도 덜 수 있게 됩니다. 다섯 번째, 투자자 관점에서의 명확성 향상, 실적 및 사업 구조가 통합되면서 투자자들이 기업을 더 쉽게 이해하고 평가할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졌습니다. 결국 이번 합병은 단순한 구조조정이 아니라 경영 효율, 사업 정비, 리스크 관리, IR 측면까지 고려한 전략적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출범 9개월 만에 내린 빠른 결정인 만큼 앞으로 알테오젠 바이오로직스가 어떤 성과를 낼지 더 주목해 볼만 하겠죠? 자, 여기서 잠깐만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자회사 합병 이슈 같은 게 나오면 투자자분들 입장에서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판단이 잘 안 될 때가 많습니다. 기사만 봐도 뭐 어려운 전문 용어 때문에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데요. 정확한 정보의 이해가 결국 투자 판단의 기본입니다. 그래서 저는 단순 뉴스 전달에 그치지 않고 해당 이슈가 종목에 미칠 긍정적, 부정적 영향까지 쉽게 풀어 설명해드리는 무료 비공개 텔레그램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부담 없이 비용 없이 화면에 보이시는 010-9875-0524로 주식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투자 판단에 꼭 도움이 되는 중요한 참고 자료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계속해서 알테오젠의 실적이 앞으로 왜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지 그 핵심 근거를 또 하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바로 알테오젠의 기술 이전 가능성인데요. 지금 제가 표로 알테오젠 기술 이전 가능성이 높은 글로벌 제약사들과 그들이 보유한 SC 전환 후보 약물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저번 제 알테오젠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한 번 더 알트 B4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요, 알테오젠의 핵심 플랫폼 기술 알트-B4는 정맥주사, IV죠. 정맥주사로만 투여되던 바이오 의약품을 피하주사 형태, SC 형태로 전환시켜주는 기술입니다. 뭐 쉽게 말씀을 드려서 환자는 병원에 자주 가지 않아도 되고요. 제약사는 기존 약물을 더 오래, 더 편리하게 팔 수 있게 됩니다. 게다가 특허 만료를 앞둔 약물에도 적용이 가능하니까 글로벌 제약사 입장에서는 매우 매력적인 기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떤 회사들이 이 기술을 필요로 할까요?
첫 번째는 로슈입니다. 퍼제타, 허셉틴 등 SC 전환이 가능한 항암제를 보유하고 있고요. 현재는 할로자임의 기술을 사용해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바꿔서 판매 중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할로자임의 특허가 2030년에 만료가 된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특허가 만료되는 시점에 맞춰 기술 이전을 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SC 제형 전환을 위한 임상 설계, 임상 진행, 허가까지는 못해도 4에서 5년 정도가 걸리기 때문에 늦어도 올해 또는 26년인 내년에 대체 기술을 도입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알테오젠의 알트비포 기술은 시기적으로 가장 적합한 대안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알트비포는 이미 다수의 글로벌 제약사의 기술 이전한 경험이 있고 특허 보호기간까지도 2040년까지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로슈 입장에선 장기적인 안정성과 법적 보호까지 기대할 수 있습니다. 기술적 완성도, 시기적 적합성, 특허 안정성까지 고려했을 때 알트비포는 가장 유력한 할로자임 대체 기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암젠입니다. 고가의 생물약들이 많고 정맥주사로 투여되는 항암제나 자가면역 치료제를 SC로 바꾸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알트비포의 적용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세 번째는 에브비입니다. 스카이리지 같은 약물은 일부 적응증에서 IV 투여가 필요합니다. 에브비는 SC 제형 확대 전략을 펼치고 있고 알트비포는 그 퍼즐을 맞춰줄 수 있는 핵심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화이자입니다. 바벤시오 같은 면역 항암제는 SC 전환 시도가 활발합니다. 임랜스는 경구제라 제외되지만 바벤시오처럼 정맥주사 형태인 약물은 알트비포 적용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BMS입니다. 옵디보, 엠플리시티 같은 면역 항암제를 갖고 있고 실제로도 SC 전환을 위해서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알트비포는 이런 니즈에 즉시 대응 가능한 솔루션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알테오젠 관계자도 복수의 글로벌 제약사들과 기술 이전 논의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고 연간 2건 이상의 기술 이전 계약 체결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보면 올해 하반기에는 이중 한 곳과의 협상이 가시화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는 곧 실적 개선과 주가 반등의 주요 촉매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또한 최근에 나왔던 알테오젠 입장문에 보시게 되면 현재 논의 중인 예비 파트너사들 중 상당수는 신약 개발 단계에서 피하 주사를 적용하려 준비하고 있어 약가 인하 대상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말인 즉슨 제가 표로 정리해드린 제약회사들을 제외하더라도 충분히 신약 개발 단계에서 피하 주사를 적용하려 준비하고 있다고 했으니 신약 개발 단계에서 기술 이전 논의가 완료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기술 이전이 성사가 된다면 한 건에서 수십억에서 수백억 원의 계약금과 milestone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현재 논의 중이거나 타깃으로 추정되는 글로벌 제약사들이 이 정도로 뚜렷하게 기술 수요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건 알테오젠의 미래 실적이 한 단계 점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신호입니다. 지금까지는 기술력이 있는 기업이었다면 앞으로는 실적이 터지는 기업으로의 전환이 기대되는 타이밍입니다. 합병을 통한 구조 재편, 그리고 알트비포 기술 이전 가능성, 이 두 축이 동시에 작동한다면 알테오젠의 실적과 주가 모두 새로운 국면을 맞을 수 있다. 이렇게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차트 잠깐 보겠습니다. 올해 3월 18일 기준으로 최고가 신고가를 찍은 이후로는 조정 구간에 들어섰고요. 현재는 약 33만 2,500원 수준까지 내려온 상태입니다. 가격적으로는 고점 대비 많이 눌려있는 구간이지만 지금 계속해서 다시 저점을 점차 높여가는 흐름이 보이고 있고요. 거래량 자체는 줄어들었지만 하락하는 과정에서도 매수세가 일정 구간 계속 유입된 흔적, 즉 의미 있는 매집이 관찰되고 있다는 점이 주목을 해야 될 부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을 드리면 빠르면 6월 안에 알테오젠의 모멘텀 중 하나가 시장에 나오면서 주가가 단기적으로 한번 튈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가장 유력한 시나리오는 알트비포 기술 이전에 대한 긍정적인 발표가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스닥 1위 회사의 입지를 굳건히 지킬 거라 예상해봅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차트상으로만 봐도 현재 나쁘지 않은 자리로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제 텔레그램 이야기 간단하게 드릴 텐데요. 두산에너빌리티 요새 투자자들한테 집중 조명 받기 전부터 추천을 드렸습니다. 화면에 10월 4일, 23년 10월 4일 보이시죠? 두산에너빌리티 및 원전 관련주 관심 가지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주가가 이때입니다. 이때. 차트 보시면 바닥일 때예요. 그날 고점으로 보더라도 16,380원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 그때부터 추천드리고 원전 업황 좋다고 작년 3월 12일 지속적으로 강조드렸습니다. 그죠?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 가격이 어떻습니까? 연일 계속 올라서 41,400원, 52주 신고가 찍었죠? 150% 넘게 오른 겁니다. 또 최근까지 핫했던 인벤티지랩 4월 17일 목요일날 추천드렸습니다. 보시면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전이죠. 그러고 나서 61,000원까지 갔습니다. 4월 17일 고점으로 보셔도 21,700원이니까 61,000원까지 상승했으니 대략 180% 오른 겁니다. 여기 들어와 계셨다면 제가 한 번도 아니고 이렇게 계속 강조드리는데 이 중에서 30%, 50%도 못 드실까요? 한화오션도 보시면 24년 4월 6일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가 바닥쯤에 추천을 드렸죠. 24년 4월 6일 고가로 잡아도 27,100원, 최고점이 96,500원이니까 쭉 올라서 대략 250% 오른 겁니다. 오르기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올해 주도 섹터 원전, 바이오, 조선, 방산 다 미리 터지기 전에 지뢰 탐지견처럼 미리 잡아드렸습니다. 제가 밤새 노력하고 분석해서 주도 섹터 미리미리 다 잡아드리는데 시세 임박됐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말씀드리는데 제 텔레방 들어와 계신다면 이 중에서 한 개라도 못 잡으시겠습니까? 다 못 잡으시더라도 하나는 잡으시겠죠. 그리고 저 올라간 거 다는 못 먹더라도 이 중에서 절반 정도의 수익은 챙겨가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올해도 수익 계속해서 잘 챙겨가고 있습니다. 방금 보여드리는 것처럼 결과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똑같은 종목을 드려도 제가 드리면 다릅니다. 종목명, 매수가 딱 이렇게만 드리기만 하지 않고 왜 이 종목을 사야 하는지, 왜 이 종목이 좋은지, 왜 지금 들고 있어야 하는지 코멘트 다 드리면서 전체 업황 흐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순히 수익만 드리는 게 아니고요. 투자에 대한 개념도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뭐 하나 더 받아보자 하시는 분들은 그냥 패스하셔도 좋습니다. 진짜 제대로 된 재테크, 주식은 돈 많이 벌면 장땡이지 않습니까? 결과가 돈이지 않습니까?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결과로 보여주는 투자 원하시는 분들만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9875-0524로 주식이라고 문자 한 건만 보내주십시오. 다음 영상 나와 있을 때는 이미 올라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전에 먼저 움직이시길 바랍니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비공개 텔레그램 초대드리고 급등 임박 종목들 분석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여러분은 본업하시면서 매수, 매도 버튼만 누르시면 됩니다. 나중에 투자에 대한 개념이 제대로 잡히시면 그때 텔레그램 나가셔도 괜찮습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확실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